이중와류형 공기정화 기술을 발명한 주식회사 공공대표 이선원입니다. 공공은 안전하고 지속가능한 공기청정기를 만드는 벤처기업입니다. 공기 사이클론과 물 사이클론을 만들어내서 중첩시키는 Double Vortex 기술은 소각 쓰레기가 발생하는 가정용 필터식 공기청정 기술이나 오토바이보다 시끄러운 소음이 발생하는 산업용 사이클론 집진 기술과는 달리 물이 필터가 되어 소각 쓰레기가 발생하지 않고 안전하며 물 소용돌이가 소음과 진동을 흡수해서 조용하게 가정용으로 쓸 수 있는 사이클론 집진 기술입니다. 그리고 회전하는 물이 수조를 씻어내는 효과로 별도의 세척 관리가 필요 없는 특징이 있는 기술입니다. 작년 독일 국제 발명 신제품 전시회에 참가해서 포르투갈 발명협회장님과 유럽 발명협회장님께 신의 축복을 받은 발명가라는 극찬을 받았었습니다. 친환경 지속가능한 기술에 대한 유럽의 관심을 체감할 수 있었고 이번에 출시하는 제품을 완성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오는 시월 말에 와디즈 펀딩으로 첫 제품인 스와셔를 출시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내년에는 중국과 베트남을 비롯해서 유럽 시장까지 총 일만 대를 수출할 계획을 가지고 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